조영무 경제톡 제목 금 붕괴는 혁신이 멈춘 세상의 경고. 오프닝. 안녕하세요. 조영무 경제톡입니다. 오늘은 세계 시장을 뒤흔든 세 가지 신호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사상 최고가를 찍던 금값의 폭락. 둘째, 제이미 다이먼의 바퀴벌레 경고 현실화. 셋째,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이 전한 혁신의 경고. 겉으로는 고요해 보이지만 이제 세계 경제의 뿌리 밑에서는 커다란 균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금 붕괴는 단순한 조정이 아니다. 혁신이 멈춘 세상의 경고다. 국제 금값 폭락, 안전자산의 신화가 무너지다. 시월 이십일일 뉴욕 현지 시간 오후 일 시 사십오 분 국제금 현물 가격이 온스당 사천백십오 달러, 전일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이건 팬데믹 이후 최대 하락폭입니다. 불과 하루 전 금은 사상 최고가인 사천삼백팔십일 달러를 찍었죠. 하지만 하루 만에 그 영광은 무너졌습니다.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매도, 미국 기업들의 호실적으로 인한 위험자산 선호 회복, 그리고 인도의 디왈리 휴장으로 유동성 공백이 겹치면서 시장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같은 시각 국제 은값도 칠 점 육 퍼센트 급락, 귀금속 시장 전체가 흔들린 겁니다. 금이 무너졌다는 건 단순한 가격 문제가 아닙니다. 안전자산의 신뢰, 유동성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이먼의 경고, 현실화. 바퀴벌레는 한 마리가 아니다. 제이피모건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은 최근 이렇게 말했습니다. When you see one cockroach there are probably more. 제이미 디먼, 바퀴벌레 한 마리를 보면 이미 여러 마리가 숨어있다. 이 말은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대출 연체율은 십오 년 만에 최고, 지역은행의 부실채권이 급증하고 사모대출 시장에서도 부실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은 지금 첫 번째 균열이 나타난 겁니다. 그 뒤에는 더 큰 부실이 숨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다이먼의 바퀴벌레 경고가 현실화된 순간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의 경고, 혁신을 막는 독점이 위기를 부른다. 올해 노벨 경제학상은 필리프 아기옹, 피터 하윗, 조엘 모키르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들은 창조적 파괴로 불리는 혁신 중심 성장 이론의 대가들입니다. 아기옹은 말했습니다. 미국의 보호무역주의 물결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세계의 성장과 혁신에 좋지 않습니다. 하윗 교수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최근 몇 년간 규제되지 않은 독점 권력이 혁신과 성장에 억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즉, 시장의 문을 닫고 경쟁을 막으면 결국 경제는 스스로 질식한다는 경고입니다. 지금 미국과 세계 경제의 불안은 혁신이 막히고 독점이 커진 결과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전략 부동산 억제, 자금은 주식시장으로. 이런 혼란 속에서 한국 정부는 다른 길을 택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규제 강화, 세제 개편, 그리고 코스피 오천 시대라는 자본시장 비전, 즉 부동산에 갇힌 유동성을 주식시장과 혁신산업으로 돌리겠다는 전략입니다. 지금 한국은 부동산 억제와 금융시장 활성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쉽지 않습니다. 다이먼이 말한 보이지 않는 부실이 글로벌 금융시장을 덮친다면 코스피의 꿈도 일시적인 유동성 랠리에 그칠 수 있습니다. 시장의 분수령 씨피아이와 FOMC 그리고 APEC. 지금부터는 꽤 중요한 일정과 변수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시월 이십사일 발표되는 미국 CPI 지표. 이는 연준이 연말 금리를 인하할지 아니면 긴축 기조를 유지할지를 가늠하는 리트머스 역할을 합니다. 만약 씨피아이가 낮게 나오면 금리 인하 기대, 위험자산 랠리, 반대로 높게 나오면 긴축 지속 금주식 모두 조정. 또한 시월 삼십일일에서 십일월 일일까지 열리는 APEC 이천이십오 회의에서는 경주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마주 앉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두 강대국의 무역 기술 안보 협의에 대한 합의 여부가 리스크 프리미엄과 글로벌 유동성 흐름을 바꿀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팔, 이십구일 열리는 연준의 FOMC 회의. 이 회의 결과는 연말 자산시장 분위기, 특히 한국을 포함한 신흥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흐름의 방향성을 결정짓게 될 겁니다. 이 세 변수가 맞물릴 때 우리는 일명 산타 랠리 샌타 랠리라 불리는 연말 주식시장 상승장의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연말 수일간의 자금 유입과 심리전환이 다음해 초 시장 분위기까지 바꿔왔습니다. 만약 씨피아이가 기대보다 낮고 에이피이씨에서 미중 협력이 성사되며 연준이 완화 신호를 주면 유동성이 풀리며 주식으로 자금이 흐를 수 있고 한국 증시도 그 흐름 속에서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씨피아이가 높고 무역 리스크가 커지고 연준이 긴축을 고수하면 안전자산 우선으로 바뀌며 주식시장 조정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클로징 금이 무너지고 질서가 재편된다. 결국 지금은 변곡점의 시간대입니다. 금이 무너지고 부동산이 억제되고 자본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이 순간 APEC, CPI, 에프오엠씨라는 세 개의 기둥이 연말 자산시장의 결정적 분기점이 됩니다. 지금 흐름을 잘 읽고 전략을 세우는 것이야말로 위기 뒤 새로운 질서를 잡는 길입니다. 다이먼의 바퀴벌레 경고는 현실이 되었고 노벨상 수상자들의 말처럼 혁신을 막는 세력은 결국 스스로 붕괴합니다. 지금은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질서가 시작되는 첫 장입니다. 이상 조영무 경제톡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세계 경제의 다음 페이지를 읽어가시죠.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